제가 아무리 애플 제품을 많이 사도 보조 배터리까지 애플 제품을 사진 않거든요. 근데 아이폰 에어를 사용하려면 전용 맥세이프 배터리를 사는 게 수지 타산이 더 맞더라고요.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일상사용 중심으로 IT 기기 리뷰하는 메이슨입니다. 아이폰 에어의 본 리뷰를 완성해야 되는데 자꾸 전해드릴 내용이 있어서 또 카메라를 켰어요. 사실 아이폰 에어의 본 리뷰가 늦어지는 이유는 순전히 배터리 때문이에요. 배터리를 단순히 영상을 틀어놓고 몇 분 만에 몇 프로가 빠졌는지, 그리고 그 결과는 이겁니다 하기에는 변수가 너무 많다고 생각해요. 테스트 온도, 전파 간섭, 통신 속도, 활성화 후 적응 기간, 개인의 사용 패턴 분석 등 너무 많은데 특히 이번엔 적응형 전력 모드까지 등장해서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분명한 건 아이폰 에어를 구매하신 분들은 보조 배터리를 구매할 계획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보조 배터리를 새로 구매하시거나 기존에 사용하시던 것을 사용할 때 고려해야 할 만한 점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 아이폰 에어 사용자들은 우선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폰 에어로 지금은 하루를 간신히 버티겠지만 배터리 효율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하루를 버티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보조 배터리를 꼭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아이폰 에어는 이전의 아이폰들과는 다르게 제 생각에는 정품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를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는 이 얇고 가벼운 에어의 특성 때문이에요. 모든 기기가 고장나는 이유는 실수로 떨어뜨려서 파손하는 거 아니면 전압과 발열 때문에 보드가 망가져서 고장나는 거예요. 지금 아이폰 에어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아시겠지만 에어는 이 plateau라는 윗부분에만 거의 발열이 올라와요. 다른 아이폰들은 발열이 기기 전체에 골고루 퍼지는 형태였지만 아이폰 에어는 발열이 퍼지지 않고 발열점이 모여있는 구조예요. 거기에 보통 케이스를 씌워서 사용하겠죠? 오도가도 못하는 발열이 에어를 고장내기 딱 좋은 상황에 놓이게 한다는 거죠. 근데 진짜 문제는 일상 사용 시 생기는 발열보다 충전 시 생기는 발열이 훨씬 크다는 거예요. 특히 맥세이프 무선 충전한다면 더 발열이 심해져요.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스마트폰을 무선 충전하다가 고장을 냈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무선 충전에 대한 정말 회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리 보완하는 기술이 좋아졌다 해도 무선 충전은 필히 발열을 동반하기 때문에 기기에 많은 데미지를 줘요. 나름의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시는 아이폰 15 프로는 사전 예약 때 구매를 해서 이제 2년이 딱 됐는데 이 기기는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맥세이프 무선 충전만 했어요. 유튜브 콘텐츠를 할 생각으로 그런 게 아니라 증명을 해보고 싶었어요. 커뮤니티를 보면 맥세이프 무선 충전이 배터리 효율도 더 빨리 떨어뜨리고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내용에 대해서 말이에요. 2년 동안 메인폰으로는 사용하지 않고 주로 통화나 웹서핑을 하는데 사용했어요. 보시면 2024년 4월 16일에 갑자기 디스플레이가 먹통이 됐어요. 때가 6개월쯤 됐을 때고 제한보증 상태라 무상으로 수리가 됐어요. 아이폰 3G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이런 고장이 없었는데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배터리 타임은 메인폰으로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성능 최대치가 91%, 배터리 사이클 수는 498이에요.
이건 비교를 해드릴 수 있는 게 제 메인폰인 아이폰 16 프로 맥스는 이제 1년이 딱 사용했고 성능 최대치는 100%에 사이클 수는 81이에요. 아이폰 15 프로를 메인으로 사용했다고 가정을 해도 사이클 수가 많기도 하고 이전에 생기지 않았던 디스플레이 고장이 생겼어요. 단순히 저의 경험이지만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해요. 근데 딱 봐도 이해가 안 되시는 게 아이폰 에어 전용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보다 충전 속도도 빠르고 용량도 더 큰 보조 배터리가 저렴하기까지는 한 제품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게다가 이걸 사용해봤자 최대 65%까지 충전이 되고 용량은 3149mAh, 무선은 최대 12W, 유선으로는 20W까지 지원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이딴 걸 왜 14만원을 주고 사야 되나 싶었지만 이미 제 손에 이렇게 있어요. 다 필요 없고 안정성 때문에 구매를 했어요. 전용 보조 배터리에 포함된 배터리는 아이폰 에어에 들어가는 똑같은 배터리를 탑재했어요. 그 어떤 것보다 안정성이 뛰어나다는 말이에요. 참 애플의 장사의 기술이 여기서도 발휘가 되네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이폰 배터리 충전을 80% 고정을 해놔도 100%까지 충전되었던 경험들 없으세요? 저는 꽤 있는 편이거든요. 다른 서드 파티 제품에서도 애플과 비슷한 충전 시 과열을 막는 기능이나 효율적인 충전을 내세우지만 메커니즘상 100%로 작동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고속 충전기가 엄청 많잖아요. 그게 충전은 빨리 시켜줘도 기기 자체에는 엄청난 스트레스예요. 이건 또 다른 컨텐츠로 만들어 볼게요. 제가 생각할 땐 아이폰 에어는 일반적인 고스펙의 무선 충전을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제한보증 기간 아니면 괜찮겠지만 1년 후에 나타나면 애플케어 플러스가 아닌 이상 한 대를 더 사야 되는 사악한 수리비를 내셔야 할 거예요. 작은 것도 크게 만들어서 자랑하는 애플이 이렇게까지 보수적인 제품을 내놨다는 거는 정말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돼요. 물론 이걸 다 피해가는 방법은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하거나 고출력이 아닌 저출력 방식의 유선 충전을 하는 게 아이폰 에어의 가장 최적화된 충전 방법이에요. 이건 사실 모든 스마트폰에 해당되기도 해요. 충전이 느려서 불편하시겠지만 스마트폰을 오래 문제없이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속 충전보다 저속 충전을 하시고 무선 충전보단 유선 충전을 하셔야 돼요. 아이폰 일반 모델이나 프로 모델이라면 이렇게까지 말 안 해요. 이 비싼 보조 배터리를 구매하라고 부추기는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 근데 아이폰 에어 모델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또 곧바로 보조 배터리를 구매하시려고 알아보시는 것 같아서 급하게 영상을 만들었어요. 지금 생각해도 참 돈이 아깝긴 한데 더 큰 거 한 방 맞을 수 있다는 생각에 생각을 잊기로 했어요. 아이폰 에어를 사용하면서 보조 배터리 찾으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일상사용 중심으로 IT 기기를 리뷰하는 메이슨이었습니다. 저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